트로트의 두 별, 정동원과 금잔디가 샵사인 우주총동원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특별한 콜라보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당신은 명작이라는 곡으로 두 사람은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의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그들의 공연 내용과 이 무대가 가져온 의미, 그리고 팬들과 관객들의 반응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정동원과 금잔디는 각기 다른 스타일의 트로트를 선보이는 가수지만 이번 당신은 명작 공연에서 두 사람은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내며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정동원의 청아한 목소리와 금잔디의 힘있고 감성적인 보컬이 만나 곡의 깊이를 더욱 풍부하게 했습니다. 무대 디자인부터 조명, 음향까지 모든 요소가 이들의 목소리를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이번 공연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정동원과 금잔디가 함께 부른 당신은 명작의 클라이맥스 부분입니다. 두 사람의 하모니가 절정에 달했을 때 배경의 대형 스크린에는 한국의 아름다운 자연 풍경이 펼쳐졌고 이는 곡의 감동을 배가시켰습니다. 특히 가사의 의미와 잘 어우러진 시각적 요소들은 공연을 더욱 드라마틱하게 만들었습니다. 공연장은 팬들의 환호와 박수갈채로 가득 찼습니다. 소셜미디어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번 공연을 두고 올해의 무대, 두 가수의 조화가 만들어낸 걸작 등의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많은 팬들은 두 가수의 다음 콜라보레이션을 기대한다는 반응을 보였으며 이번 공연의 영상 클립은 인터넷상에서 빠르게 퍼지며 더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정동원과 금잔디의 당신은 명작 공연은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무대였습니다. 두 가수의 재능과 열정이 만들어낸 이번 공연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샵사인 우주총동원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진행된 이 공연은 한국 음악 산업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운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